안녕하세요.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. 아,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시작하겠습니다. 부담 없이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제가 엘지 유플러스에서 나온 전용 모델 엘지 큐 나인 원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언박싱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. 언박싱 영상을 올려드린 이후에 제가 어, 몰랐던 사실을 다시 알게 된 점과 또 좀 부족했던 어, 부분을 좀 보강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가장 큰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 뭐냐면, 아, 이 제품이 지금 현재 십구만 구천오백 원으로 나와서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. 오십구만 원이었을 때는 하나도 안 팔렸었어요, 사실. 그리고 삼십만 원대도 별로 반응이 없었습니다. 어, 지금 십구만 원 되니까요, 없어서 못 팝니다. 네, 가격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. 음, 가격이 다른 모든 걸 용서할 수 있잖아요, 그죠? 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폰을 쓰실 때 좀 주의사항, 아쉬운 점 이런 건 짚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, 어, 알아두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 가장 불편했던 점 무엇이냐? 자, 우리가 스마트폰 쓰면서 많이 쓰는 게 이 되돌리기 버튼이잖아요. 되돌리기 버튼, 요건 브이 오십입니다. 근데 엘지전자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되돌리기 버튼이 삼성에는 처음에 오른쪽에 있습니다. 근데 엘지는 왼쪽에 있습니다. 삼성폰을 쓰다가 엘지폰을 쓰면 불편한 게 뭐냐면 천지인 자판, 그리고 이 홈터치 버튼의 되돌리기 버튼이 왼쪽에 있다는 겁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음, 되돌리기 버튼도 오른쪽으로 돌릴 수 있고 천지인 자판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저는 이 폰도 그렇게 되는 줄 알고 설정을 통해서 고객 폰을 바꿔드리려고 했습니다. 천지인 자판 굉장히 어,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고생했습니다. 그렇지만 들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엘지 자판에서 천지인 자판, 삼성의 천지인 자판으로 바꿔드렸습니다. 어, 근데 문제는 이 홈터치 버튼 배열이 요게 어디에 들어있는지 안 보이더라고요. 보통 엘지 스마트폰에는 이 홈터치 버튼 배열을 바꿀 때 어떻게 하냐면 위에서 밑으로 swipe를 하신 다음에 설정 버튼을 눌러서 여기 화면이라고 있습니다. 네트워크, 소리, 화면, 일반 있는데 화면에 들어가셔서 쭉 밑으로 보시다 보면 홈터치 버튼이라고 있어요. 홈터치 버튼 여기 보이시죠? 홈터치 버튼을 클릭합니다. 네, 그러면 요 창이 나오는데요. 홈터치 버튼을 홈터치 버튼 배열을 자기가 원하는 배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쉽게. 어, 이렇게 되면 뭐 삼성폰을 쓰시는 분들이 엘지폰으로 갈아타셔도 큰 이런, 어, 라이프 스타일대로 자기 그 동작하시던 스타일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문제가 없고 민원이 안 생기는데 클레임이 발생을 안 해요. 자기가 하던 대로 안 돼 있고 그 기능이 빠지면 굉장히 고객님들께서 많이 저희한테, 어, 말씀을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저희가 만약에 그 제품을 강하게 권유를 했으면 굉장히 당혹스럽고 미안하고, 어, 그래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건데, 이 홈터치 버튼을, 버튼이 없을 거라는 상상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, 어, 계속 그 찾다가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이렇게 찾다가 도저히 못 찾아가지고 오늘 엘지전자에 전화를 했는데 그, 그 상담원님께서 찾다가 저한테 말씀해 주시기를, 어, 큐 나인 원은 구글 레퍼런스 폰이라 그게 없네요 이러는 거예요. 아, 제가 충격받았습니다. 왜 그걸 안 만들었을까? 좀 만들었으면 좋았을 걸, 좋았을 걸, 이런 하-, 아쉬움이 남고, 어, 고객님한테도 또 전화를 해서, 어, 양해를 구하고 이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. 홈터치 버-, 버튼이 배열 순서를 정리할 수 없다는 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단점인 것 같고요. 왜냐면 십구만 원이니까 다른 건 뭐 별로 불편한 거, 어, 용서할 수 있거든요. 근데 홈터치 버튼 그건 조금, 어, 많이 아쉬워요. 그리고 이제 엘지폰 쓰시는 분들이 가장 편리하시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이 노크코드. 두 번 누르면 꺼지고 두 번 누르면 켜지는 이 노크코드. 엘지에서 먼저 시작했잖아요. 한동안 엘지만 있다가 지금은 삼성폰에도 이 노크코드가 적용된 폰들이 있는데, 엘지의 그, 어, 상징 같은 기능인데 그 기능도, 어, 이것은 빠져 있습니다. 왜냐면 구글 레퍼런스 폰이기 때문에. 어, 삼성폰의 그 정통성 그리고 엘지폰의 정통성이 있는 폰이 아니라 이 구글 안드로이드 최신 버전이 탑재되어 있는 그, 어, 엘지와 구글이 합작된, 어, 구글의, 어, 새로운 시도를 하는 이런 실험적인 폰이라는 뜻입니다. 아, 그렇지만 뭐 이 실험적인 걸 도, 도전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, 어, 샀으면 오십구만 원일 때 샀, 샀겠죠. 어, 원래 이 폰이 나올 때는 중급기로서는 굉장히, 어, 아주 꿀 스펙, 어, 스펙이 기능이 좋고 굉장히 빠르다라는 이런 장점을 가지고 뭐 노트 팔보다 낫다 뭐 이런 식으로 삼성의 프리미엄 폰이잖아, 노트 팔. 근데 얘가 이제, 어, 노트 팔이랑 비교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노-, 삼성은 좀 기분 나쁠 거 아니에요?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, 어, 고가 폰의 스펙을 중급 폰이 가졌다 이렇게 이제 당당히 딱 맞섰다가 찌그러졌죠. 네. 어, 게임이 안, 막상 시장에 나왔는데 반응이 없는 거예요. 우리 그 뭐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 그 망작 영화라고 알잖아요. 그 뭐 가수 비가 출연했었던 엄복동이라는 영화 있어요. 뭐 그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제작비를 투, 투입했는데, 어, 막 몇십만 명밖에 안 들어 관객에게, 어, 그 반응을 이끌어내지 못한 뭐 그런 거죠. 그래서 이제 이게, 어, 빨리빨리 재고를 소진해야 되기 때문에 십구만 원까지 떨어져서 지금은 이제 매진을 앞두고 있습니다. 십구만 원대 우리나라에서 나온 폰 중에 이만한 폰이 없습니다. 그렇지만, 어, 약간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그런 점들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. 안 되는 거. 어, 지문인식은 됩니다. 방수방지는 됩니다. 그렇지만 엘지페이 안 되고요. 어, 그리고 이 노크코드 안 되고 되돌리기 버튼 안 됩니다. 예, 그거 바꿀 수 없, 없다라는 거, 어, 그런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무선 충전도 안 됩니다. 음, 그렇게 하면 제가 이 폰에 대해서 어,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. 지금 이 폰 소진되면 이제 LG Q9이 이제 에스케이, 케이티, 엘지 삼 사로 돼 있는 건데, 이거는 오십만 원에서 십만 원 내릴 때, 내려갈 때까지 그 큐 나인은 사십만 원대에서 그냥 출고가 변동이 없어요. 그 다음에 또 그거를 또 행사를 하겠죠. 어, 참고하셔서 요 큐 나인이나, 아, Q9one 이용하시는 분들, 어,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폰아저씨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